우당탕탕 왁자지껄 폭소만발 요리조리 엉망진창 뒤죽박죽 좌충우돌 개박살 내 맘대로 붕어빵 만들기. 어, 왜 우느라고 씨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은 레시피 안 보고 붕어빵을 만들 거예요. 레시피 안 보고 뭐, 뭐 만들기 기다리신 분들 많으신가요? 붕어빵 팬도 샀는데 나. 일단 본격적으로 붕어빵 만들기에 앞서서 그 안에 들어가는 앙금도 직접 만들 거거든요. 레시피 안 보고 총 세 가지 만들 거예요. 시그니처 팥, 적두, 두 번째는 슈크림, 빠질 수 없죠. 마지막으로는 피자. 이렇게 총 세 가지를 만들어 볼 겁니다. 근데 일단 어떻게 만드는지는 음, 모르고요. 혹시 몰라서 제가 이거 이거 팥이거든요. 팥을 제가 불려놨어요. 한 열 시간? 열 시간 더 됐나? 이게 불려야 되는 건지 안 불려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, 안 불려도 되는 거를 불린 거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불려야 되는 거를 안 불리고 하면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한번 불려봤거든요. 이러고 삶으면 되겠죠? 약간 이런 의심 하실 수도 있죠. 김남욱 저 새끼 저거 진짜로 레시피 안 보고 하는 건지 아니면 뭐 몰래 슬쩍 보고 뭐, 뭐 편집하는 건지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아냐 할 수 있잖아. 근데 시간 좀 돌려가지고 마지막에 결과물 한번 보시면 저건 레시피 보고 만들면은 병신. 잘하진 않지만 포기하지 않을 거야.
잘하는 건 아닌데 포기하지 않을 거야. 나는.
설탕을 지금 넣나요? 요 정도만 넣고요. 나머지는 스테비아 넣을게요. 제가 그래도 다이어트 한답시고 있는데 백 퍼센트 설탕만 하기에는 조금. 그리고 저거 팥 할 동안 슈크림도 할게요. 슈크림은 어떻게 하죠? 일단 슈크림은 계란 맛이 나니까 계란, 그리고 버터 맛이 나니까 빠다, 그리고 슈크림이니까 우유. 생크림을 샀어야 되나? 휘핑크림이나? 계란 때문에 뭉치겠죠? 아 맞다, 여기 설탕 넣어야지. 내가 그냥 그냥 버터 계란 우유 먹을 뻔했네. 근데 이거 슈크림 저게 안 굳을 것 같은데 밀가루를 넣어야 되나? 이거? 이거 되나? 어, 되는데? 돼요! 엥, 근데 너무 너무 뻑뻑한데?
식음, 식으면 괜찮지 않을까요? 마지막으로 저기 피자는 간단하게 만들겠습니다. 요거 쿠팡에서 산 피자 소스 이거밖에 안 팔더라고요. 더럽게 큰데 이거 한 번에 먹고 다 갖다 버릴 것 같은데. 그리고 거기다가 요것만 추가해서 넣을게요. 이 닭가슴살 소세지. 예! 다 됐다! 그럼 바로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죽은 한 요 정도 농도? 아무튼 간에 이 붕어빵 팬은 제가 한번 씻고 지금 요거 기름칠 살짝 해놨고요. 불은 최대한 약하게 해서 그 다음에 이거를 올리잖아. 어머, 저 뭐 할 줄 아는 놈 같아요. 이거 반죽 좀 튀어나오면은 나중에 잘라내면 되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제가 아직 그 정도 기술은 없어가지고요. 어머, 근데 이건 너무 됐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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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해? 그럼 그렇지, 내가 뭐 그렇지. 레시피 없이 뭐 재료 준비 잘하면 뭐하냐고 이걸 못하는데 레시피 없이 만들기가 뭐가 중요해. 다 튀어나오고 지랄 염병을 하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! 아휴, 청소를 어떻게 하냐.
자, 김남욱의 첫 번째 도전! 제가 생각할 땐 이거 왠지 이거 반죽을 굉장히 적게 좀 잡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요. 한 반 숟가락만 한 다음에 펴발라. 그 다음에 손은 너무 과하지 않게. 붕어빵 사장님들이 그게 인심이 안 좋아가지고 많이 안 주는 게 아닐 거예요. 어느 정도 다 노하우가 있으신 거지. 그 다음에 덮을 때도 그냥 이제 판만 안 보일 정도로만, 절대 이제 과다하게 올리지 않고. 그렇지. 와우, 처음이지만 너무 잘하죠? 와, 슈크림. 와, 맛있는 슈크림. 피자. 와, 너무 맛있겠다. 피자에는 스트링 치즈도. 정신 나갈 것 같아. 이걸 언제 다 치울까요? 사 먹는 게 비싼 게 아니었네요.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요거 두 개가 팥이고요. 슈크림 그리고 피자. 팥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반을 한번 갈라보는 게 낫겠죠? 그럴싸한데? 자, 처음으로 슈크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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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이 집 혜자네. 자, 처음으로 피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치즈를 넣었는데 잘 녹았을지. 아, 안 녹긴 했는데. 엥?
어머, 개맛있어. 어머, 존맛이에요. 음! 이게 제일 맛있다는 거는 열 시간 동안 파채를 불리고 한 시간 동안 끓여가면서 국자로 으개고 크림 만든다고 막 이래저래 뭐 그 지랄을 떨었는데 시판 소스가 더 맛있네요. 끝입니다. 저 뒷정리해야 돼서 멀리 못 나가요. 다들 안전 무탈하시고요. 즐거운 설날 되세요.
까치까치 설날은 오족기고요.
건강하자 김남욱.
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.
백세 인생 김남욱.
그 다음 가사를 모르는데?